우리 오늘 ます형으로 어떻게 바꾸는지 배웠으니까 ます가 마시다가 되고 ません, ませんでした 여기까지였는데 더 있죠. ませんか 의문문일 때 ませんか가 붙었고 ましょう가 나옵니다. ましょう는 무슨 뜻이겠어요? 청유형, 권유, 합시다.
쇼가.
예. 그 ましょうか 뭐뭐 하실까요? ながら 나가라입니다. 이거 제가 잘못 발음했어요. ながら 뭐뭐 しながら 하면서 何々たいです 뭐뭐 하고 싶다. 그리고 何々に行くくる帰る까지 예, 요것들을 좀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용하는 동사들은 어떤 동사로 할 거냐면 우리 아까 배웠던 16쪽에 나왔던 동사들 있죠? 休む부터 休む가 쉬다였어요.
야스미.
休む. 네, 우리 아까 한자는 상형 문자라서 조금 스토리를 보면 외우기 쉽다라고 했는데, 물론 이 동사는 뭐 쉽게 아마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것 같긴 한데, 이게 왜 휴자일까요?
사람이 나무 밑에서.
그렇죠. 사람 인자 나무. 인간은 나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휴식인 거죠. 사람이 나무 옆에 있어서 휴자인 거예요. 그래서 休む예요. 休む. 자, 휴자입니다. 그래서 休む가 ます형으로 바뀔 때 이거 1그룹이죠?
네.
예. 그러니까 休みます. 과거는 休みました. 休みません. 그러니까 과거 부정. 쉬지 않습니다가 되는 거죠. 쉬지 않습니다. 休みません. 과거로 쉬지 않았다. 休みませんでした. 休みませんでした. 자, 그 다음부터 질문해 볼까요? 쉽니까? 쉬세요? 쉬지 않습니까?네요. 休みませんか?
ませんか.
자, 여러분 이제 일본 여행 가시는데 일요일인데 쉬십니까? 뭐 이런 거 이제 질문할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하, 그죠? 오늘 쉽니까?
今日は
今日休みますか?
ますか?
내일은 안 쉽니까?
明日。
明日。
休みませんか?
休みませんか? 이렇게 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분명히 여러분 이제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특히 월요일 같은 날 무슨 저도 뭐 박물관을 간다거나 월요일날 쉰단 말이죠. 뭐 이런 거 중요한 그런 기관들은 주말에는 오히려 하고 이게 나라마다 또 달라요. 월요일에 우리나라는 월요일에 많이 쉬더라고요.
일본은 내가 가려는 곳이 일요일에 쉬는지 월요일에 쉬는지 休みますか?休みませんか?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休む에 플러스 ましょう. 쉽시다.
음.
休みましょう.休みましょう. 그죠? 쉽시다. 休みましょう.
休みましょう。
그 다음 休みましょうか?
休みましょうか。
쉴까요?
우리 이제 좀 쉴까요? 네. <laughs> 休みましょうか? 쉴까요? 休みましょうか?
休み
나가라.
다음 ながら. 이거 너무너무 이거 정말 잘 쓰는 표현이에요.
ながら。休みながら。
休みながら. 우리 뭐 할까요? 그러면 쉬면서 뭐 할까요? 休みながらコーヒーを飲みましょ
休みながら、
う.休みながらコーヒーを飲みましょう.
飲みましょう。
커피 마십시다. 청유로 갈 수 있잖아요. 또 뭐 할 수 있을까요? 공부하면서 뭐 할까요? 勉強しながら또 뭘 하면 좋을까요?
勉強しながら
공부하면서
音楽を聴きます。
음악을 듣는다.
音楽を聴きます. 오케이. 네. <laughs> 写真撮りましょう. 뭐 이렇게 유튜브 <laughs> 뭐 勉強しながらこれもしたり 뭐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것도 합시다. ながら 은근히 잘 씁니다. 우리 가면서 먹자. 뭐 이런 거 <laughs> 가면서 얘기하자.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죠? 가면서
聴きながら、가다.
가다 行く예.
行く行く、行きながら、
行きながら
익히나가라.
行きながら、
行きながら、
걸으면서
歩きながら、
아루, 아루이, 아루,
歩き歩く는 1단계일까 2단계일까?
歩きます。
아루.
きな。
1그룹이니까 歩きながら歩きながら 이렇게
歩きながら、
자, 이렇게 ながら도 정말 쓰기 좋고요. 마지막 たいです. 아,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너무나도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たいです。
何々たいです. 영어로 하면 I want죠. 아니, 뭐 하고 싶어요. 나 뭐 하고 싶어요. 한국어의 억양, 그 뉘앙스 그대로 뭐 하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아, 나 이제 좀 쉬고 싶어요. 또는 이제 좀 밥 좀 먹고 싶어요. 이렇게 나 이제 하고 싶다 뭐의 의견을 표명하고 싶을 때 たいです 많이 쓰습니다. 아까 그럼 休む 동사로 해볼까요? 쉬고 싶어요.
休みたいです。
休みたいです.休みたいです. 예. 그래서 たいです로도 이거 관련해서 문장을 한 10개는 만들어야 돼요. 저 食べたいです.
食べたいです。焼き鳥。
焼き鳥食べたいです. 이렇게 뭐 그 음식을 딱 구체적으로 요거 먹고 싶어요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ハンバーガー 뭐 食べたいです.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이제 に行く, にくる, に帰る 있습니다. 일본어의 조사들은 한국어의 조사보다 진짜 그 개수도 더 작고요. 이 동사에는 반드시 요 조사를 써줘야 된다. 이게 정해져 있어요. 대부분이 사실 한국어랑 비슷하게 70%는 맞는 것 같아요. 한국어에 생각하는 을를이면 여기서도 을를이고, 여기서의 뭐 이가 주격조사면 여기서 그냥 주격조사 와 써주면 되고, 하지만 그거랑 상관없이 그 30%에 왔을 때 헷갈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데서 이 사람의 일본어 실력이 또 이렇게 드러나죠. 여기서 行く,来る,帰る 이거 다 어떤 겁니까? 동작 조사, 어떤 움직이는 동사잖아요. 行く가 가다고, 来る는 오다고, 帰る는 돌아오다고. に가 언제 쓰이냐면 아까처럼 学校へ行きます 이렇게 어디 도착지가 있고 거기를 가는 거면은 へ를 써도 돼요. 学校へ行きます 이거 돼요. 근데 に는 언제 쓰냐면 목적을 나타낼 때, 나 거기 놀러 가는 거야. 놀러 왔어. 여러분 이제 그 공항에서 이제 그 앞에 그 사람이 일본에는 왜 오셨습니까? 이제 이런 거 나오잖아요. 여행 목적이 뭡니까? 그냥 관광 왔습니다. 아니면 사업하러 왔습니다. 공부하러 왔습니다. 이거 얘기하잖아요. 그때 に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관광 왔습니다. 観光に来ました. 관광이 観光예요. 일본어로 観光に 관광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고 가고의 목적을 나타낼 때는 に로 쓰면 된다. 그냥 へ는 그냥 그러면 도착, 学校へ行きます, 뭐 会社へ行きます 그때는 へ 써도 됩니다. 그래서 に의 조사의 활용법. 그래서 옆에 한번 그 예문 보세요. 飲みに行く 역시나 또 이러고 <laughs> 나오죠. 예문으로. 飲みに行きます. 이거 무슨 말이겠어요?
마시러.
마시러 가는 거예요. 예. 나 지금 만나러 가고 있어.
아이니
会いに行く가 되는 거예요.
아니.
예. 그래서 한국어의 러에 해당된다. 러. 목적을 나타내는 러.
놀러 가요.
놀러 갑니다.
아소비니
遊びに行きます. 이렇게 돼요. 그래서 명사라면 観光처럼 관광처럼 명사면 観光に 하시면 되고, 동사면은 遊ぶ. 근데 遊び ます형의 상태에서 に를 넣는다. 遊びに,飲みに,会いに.
자, 그럼 이제 대망의 연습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부터요. 같이 차를 마시지 않겠습니까?
一緒に
一緒にお茶を
飲みませんか？
飲みませんか. 좋네요. 아까 ませんか 배죠. 一緒にお茶飲みませんか. 너무 좋네요. 다음 2번. 이번 주말에 산책을 합시다. 이번 주말에.
今度の週末。
この週末に 네. 今度の週末. 散歩 산책을 하다. 散歩する.散歩しましょう。
しましょう。
しましょう。しましょう. 자, 3번. 한가하면 같이 쇼핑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시간 있으면 좀 시간 우리 지난번에 한가하다 배웠죠?
暇だ。
暇だ 있었잖아요. 한가하면 暇だったら暇なら一緒に
一緒に
쇼핑하다. 買い物をする。
しませんか？
買い物しませんか。
しましょうか？
네. 자, 밑에 여행을 같이 여행 가지 않을래요?
一緒旅行に行きませんか？
一緒に旅行に行きませんか. 네. 아니면 여행 갑시다. 같이 여행 갑시다. 行きましょ
旅行に行きましょう。
う。一緒に旅行に行きましょう。
一緒に旅行に行きましょう。
그죠? に가 붙었다는 거. 여기 드라이브 갈까요도 나왔네요. 같이 드라이브 갈까요? 一緒にドライブに
ドラ行きませんか？
行きませんか. 갑시다. 行きましょう. 네. 자, 이제 그만 끝냅시다.
終わり
終わる죠? 그러니까 終わり
ましょう。
終わりましょう. 그죠? 終わりましょう. 자, 이제 끝낼까요, 말까요?
끝내요.
47분이죠? <laughs> 아, 지금 3번 했는데, 21쪽에 한번 한두 개 문장 더 해보죠. 뭐, 시간이 있는데. 21쪽 보세요. 와, 이거 이번에는 일본어 문장을 한국어로 번역을 해볼게요. 이거 읽어볼까요? 1번 문장.
明日
아시다.
映画
에가죠. 에가 영화입니다. 영화. 아시다 에이가오 미니 이키마스.
見に行きます。
자, 요거는 어떤 문법이 사용됐나요? 우리 방금 배웠던 見に行きます. 보다라는 見る가 見に 보러 갑니다죠. 보러. 목적을 나타냈습니다. 見に. 내일 영화 보러 갑니다.
단님, 단님, 내일 뭐 하십니까?
네.
明日何をしますか?
明日会社に
会社に
行きます。
会社に行きます。会社へ行きます。
会社
자, 2번 읽어볼까요? 해롱님.
日本に友達に会いに行きたいです。
와, 日本に일본에
일본에 친구를 만나러
친구를 만나러.
친구 만나러.
가고 싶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に가 지금 몇 번이 나왔잖아요. 그죠?
日本に友達
그래서 会う라는 동사도 に를 씁니다. 그래서 한국어의 랑 만나니까
음,
다르게 쓰고 싶을 수도 있는데 友達に会う,友達に会いに 만나러 가고 싶습니다.
行きたい。
行きです. 자, 영호님.
公園
日本に行って何したいですか?日本に行って何がしたいですか?
に行って나는가
일본 가면
네, 뭐가 하고 싶으세요?
뭐가 하고 싶은가?
何がしたいですか?
おいしい食べ物おいしい食べ物が
어, 어, 예, 어.
食べ物を
가
가, 食べ物が
がたいです。
たいです?
たい아, 食べたいです。
먹고 싶어야죠. 그냥 たい면 안 되죠. 食べたいです。
食べたいです。
食べに行きたい。
食べに行きます 하셔도 돼요. 이때.
음,
먹으러 갑니다. 食べに行きます.
食べに行きます。
뭐, 먹고 싶습니다. 食べたいです도 되고요. 먹으러 갑니다. 食べに行きます도 됩니다. 자, 3번 볼까요? 승일장님, 3번.
こ公園に遊びに行きませんか?
公園に네. 公園に遊びに行きませんか? 무슨 말입니까?
공원에 놀러 가지 않겠습니까?
공원에 놀러 가지 않겠습니까? 네. 자, 승일장님. どこへ行きたいですか?遊びに。どこへ行きたいですか?
응? 어디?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公園公園に?
아, 私は 상암公園に
상암코행, 상암코행, 상암공원, 하늘공원 ですか?
아, 空公園に行きたいです。
하늘공원? 空公園、空公園に行きたいですか？どうしてですか？
どうして? なぜ? 예.
아,
왜요? <laughs>
아,
러닝. 러닝 したい? 아, 러닝 に行きたいです.
러닝 にたいです.
러닝하러 가고 싶습니다. 오, 진짜요? <laughs>
아니, 아니. 하다 보니까
아, 하다 보다 하는 거 진심이 아닌 거죠?
한국어는 그런 데가 아닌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데이트하러 가고 싶어요.
デートしに、デートしに、デートに、デートに行きたい。
行きたいです。
하늘공원에 行きたいデートに。 오, そうですね。 자, 다음 4번 또도님.
예. 교쇼니
교쇼?
주말.
週末죠.
교쇼 예.
예. 今週末죠.
週末。
今週末ナノ何をますかますか何を
네. 何をしますか。네. 今週末何をしますか 이번 주말 무엇을 하십니까? 何をしますか今週末。
산에 가고 싶어요.
아, 山。山へ行きたいです。
아, 예,
그러면 何したいですか山で。 뭐 하러 가는 거예요?
운동하러.
運動したいですか山で。 그래서 運動しに行きます. 운동하러 갑니다. 運動しに行きます。
누구랑 같이 가면
운동신.
誰と行きますか？誰と영호상はないでしょ？
영호상.
<laughs> 영호상はないですね。
ない、ない、ない。
<laughs> 영호상はないです。
絶対ない。
絶対で。ダメ。絶対ダメです。決まっていません。まだ、まだ決まっていますね。아직 결정이 안 됐죠. 아직 누구랑 갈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 彼女と行きますね。彼女、彼女ありますね。
彼女がいたら。
영호상は絶対ダメです。 <laughs> 알겠습니다. 자, 다음이 5번 해롱님.
이거 뭐라고 읽죠? 못 읽겠네.
어머, 週に예, 네네네.
어머, 못 읽겠어. 週に 그냥 週라고 읽어요? 아, 週に
週に3回ジムで
ジムで運動
運動します. 이거 무슨 말이에요? ジム 영어의 gym이라고 하죠. 헬스장 말하는 거죠, 지금.
일주일에
네. 일주일에 3번 헬스장에서
헬스장에서 運動します.
그렇죠. 예.
週に
네. 이때 일주일에 할 때 週に가 쓰였다는 거 보시면 돼요. 週に 일주일에 할 때 に週に3回ジムで運動します. 자, 다음 단님.
네, いつもコーヒーを飲みながら勉強します。
네, 이거 무슨 말일까요? いつも언제나 コーヒーを
언제나 커피를
飲みながら
마셔서
마시면서
아까 ながら 배웠죠. 뭐뭐 하면서 마시면서 공부를 합니다.
합니다.
아, ダンさんは本当に何を飲みながら勉強しますか？いつも。
お水、お水。
お水飲みながら。あ、本当ですか？あ、コーヒーは飲まないですか？
飲みます。
飲みます。
コーヒー飲みます。
でも、いつも飲みますことはないですね。
カフェインカフェインが
カフェインあんまり好きじゃないです。
아, 강해 강하다?
強い
強い。
強いですから。
あ
一日あい一一に一一하루에 한 잔.
一日じゃなく
一に아, 一杯。
一杯。한 잔이 이제 반이죠. 예.
飲みます。
예.
飲みます。
네, 네, 네. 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 자, 다음. 7번. 영호님.
映画を見ながら
네.
何か何か食べませんか？
예. 映画を見ながら何か, 何か죠. 何か食べませんか?
뭔가
영화를 보면서 뭔가 먹지 않으세요? 네. 영호상は何か食べますか？映画見ながら食べたり何か飲みたり。
コーラ
コーラ飲みます。コーラを飲みますね。はい、そうですね。じゃあ、時間チェックお願いします。
57분이요.
네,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今日終わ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お疲れ様でした。